하나님께 인정받는 삶, 하나님께 인정받는 삶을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한 부분을 오늘 오므리가 북이스라엘의 여섯 번째 왕으로 등극하는 내용과 또 그가 통치하는 기간 내내 하나님께 인정받지 못했던 그런 삶을 반면 교사 삼아서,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인정받기 위하여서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가라는 것을 묵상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7일 천하로 끝났던 시므리, 이 시므리가 왕권을 그야말로 잡았지만 단지 시므리는 하나님의 <clears throat> 징계의 도구로만 쓰임받고 하나님께는 인정받지 못하는 그런 모습의 삶을 7일 동안 살았다. 근데 7일 동안 왕 위에 있었지만 그 시므리의 모습을 하나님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며 범죄하였고 여로보암의 길로 걸어갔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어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7일 동안 왕위에 있었는데 7일 동안에 왕위에 있으면서 얼마나 여로보암 길을 따랐고 그런 부분들이 드러나 있었겠습니까? 이 말은 평소에 이 시므리의 삶 자체가 여로보암의 길을 걸어가는 <clears throat> 그런 삶을 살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내용이죠. 그러니까 어제의 내 신앙의 모습이 오늘 내 열매, 그러니까 어제의 신앙의 어떤 모습이 지금 나의 모습이거든요. 그럼 오늘 신앙의 모습은 뭔가? 내일의 내 신앙의 모습일 수가 있다. 그러니까 오늘의 내 신앙의 삶은 내일이 열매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오늘의 신앙의 열매는 어제의 신앙의 모습이었다. 그러니까 어때요? 우리는 매일매일 내 신앙을 점검하고 연달하고 세워 나가야만 되겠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6장 2절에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는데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아라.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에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 신앙생활은 어제가 아니라 내일이 아니라 보라 지금은 지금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지금이라는 것은 어제의 신앙의 모습이 오늘에 나타나는 것이기 때문에 신앙생활은 오늘만 잘하면 내일이 보장되는 거겠죠. 자, 오늘 말씀은 21절에 그때에 라는 단어로 시작합니다. 그때에.
자, 그때라는 단어는, 그때라는 말은 그 시대의 상황을 반영하는 단어인데요. 그럼 그때 어떤 일이 있었는가? 비록 시므리가 7일 동안 통치를 하다가 그야말로 자기가 이제 저 오므리가 깁브돈으로부터 디르사를 에워싸고 온다라는 그런 소식을 듣고 어때요? 그야말로 왕궁에 불을 질러놓고 자살해 죽고 말았죠. 그러면 어때요? 곧바로 왕 위에 올라가야 될 이 오므리가 5년 동안에 그야말로 다시 한번 또 내란을 수습해야 되는 그런 어려움에 봉착하게 된 것을 봅니다. 그것은 21절 보니까 그때 이스라엘 백성이 둘로 나뉘어 그 절반은 기낫의 아들 디브니를 따라 그를 왕으로 삼으려 하고 절반은 오므리를 따랐더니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은 남북으로 나눠진 것뿐만 아니라 북이스라엘의 10지파 가운데서도 지금 내분이 있는 것으로 우리가 볼 수 있죠. 그렇다면 북이스라엘의 어떤 군사력을 장악했던 사람들이 그게 세 사람이었던 걸 볼 수가 있죠. 첫 번째는 시므리요, 두 번째는 디브니요, 세 번째는 오므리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처럼 세 사람이 군사력을 장악하고 있다가 오므리가 비록 어떤 주도 세력을 가지고 있었긴 했지만 그러나 디브니도 그리고 또한 시므리도 세력이 만만치가 않았던 겁니다. 그러니까 시므리가 모반을 해서 왕권을 장악하려고 하는 그런 시도가 있었던 거 아니겠어요? 근데 이런 시므리는 결국 자기의 세력이 불리함을 알고 자살해 죽었는데, 그러면 그것으로 오므리가 왕이 되어야 되는데 곧바로 왕이 되지 못하고 남아있는 백성들조차도 이제 반분되어져서 절반은 디브니를 따르고 절반은 오므리를 따라서 왕으로 세우려고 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자, 오므리를 따른 백성이 기낫의 아들 디브니를 따른 백성을 이겼다. 그러니 어떤 일이 발생했겠어요? 디브니가 죽임을 당했겠죠? 그래서 디브니가 죽으니까 오므리가 비로소 왕이 되었다. 그럼 이 기간이 얼마였나? 이 기간이 약 5년에 걸쳐서 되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왜냐하면 15절에 보면 유다의 아사왕 27년에 시므리가 7일 천하를 했으니까, 그러니까 아사왕 27년에 오므리가 왕은 왕이지만 실제적인 권력을 장악하지 못하는, 완전한 왕권을 장악하지 못하는 가운데 몇 년까지 흘러갔냐면 23절에 유다의 아사왕 제31년에 오므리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 그리고 12년 동안 왕이 있으면서 디르사에서 6년 동안, 근데 이 6년이라는 기간이 결국은 7일 천하를 이루었던 시므리가 그 죽는 그때부터 그리고 디브니를 이렇게 제거하기까지의 그 기간이 그 6년에 걸쳐서 5년에 걸쳤고, 그리고 1년을 더해서 6년 동안 디브니에서 왕권을 가졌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 12년 동안 왕이 있었는데 나머지 6년은 어디 있었나 보니까 24절에 나타나요. 24절 보니까 그가 은 2달란트로 세벨에게서 사마리아 산을 사고 그 산 위에 성읍을 건축하고 그 건축한 성읍 이름을 그 산 주인이 이었던 세벨 이름을 따서 사마리아라 일컬었더라. 사마리아를 일컬었더니 결국 이 사마리아는 결국 북이스라엘의 수도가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의 수도가 되도록 했던 왕이 오므리 왕이었던 걸 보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오므리 왕을 성경은 어떻게 평가하고 있나? 어찌 보면 오므리는 그 가문이 명문 있는 가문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이 오므리는 아버지 이름이 나타나 있지 않아요. 아버지 이름이 나타나지 않아요. 그런데 시므리나 디브니는 아버지 이름이 이렇게 기록된 것을 봅니다. 자, 21절에 보니까 기낫의 아들 디브니라고 한 반면에 오므리는 <clears throat> 아버지 이름이 나타나 있지 않죠. 이런 걸 통해서 오므리는 군사적인 어떤 그런 능력도 있고 덕망도 있었을지 모르지만 결국 명문 있는 가문의 사람은 아니었다라고 우리가 짐작해 볼 수가 있고요. 그랬던 그가 결국 이스라엘의 6대 왕으로 등극을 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성경은 이러한 오므리에 대하여서 어떻게 평가를 하고 있는가? 비록 이스라엘의 인정을 받아서 왕이 되었지만, 백성들의 추대를 받아서 왕이 되었지만 그를 하나님 보시는 관점은 달랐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사람이 보는 눈과 하나님 보는 눈은 다를 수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러면서 25절에 오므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 전에 모든 사람보다 더욱 악하게 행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더욱 악했다라는 것은 뭐겠어요? 더욱 악했다. 그러면 더욱 악한 그 행위가 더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그 행위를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그것은 다른 게 아니라 24절에 은 두 달란트로 세벨에게서 사마리아 산을 샀다. 여러분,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각 지파 지파마다 분배해 주면서 뭐라고 해요? 사고 팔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셨거든요. 왜? 그것은 여호와의 땅이기 때문에. 그래서 12지파의 땅을 분배하면서도 어때요? 이 지파 저 지파에게로 장가를 가지 못하게 했죠. 그 지파끼리 결혼을 해서 그 땅이 다른 지파로 넘어가지 않도록 이런 일을 했던 겁니다. 그랬는데 지금 뭐하고 있는 거예요? 오므리는 돈을 들여서 땅을 샀다. 한마디 말하면 하나님이 제정하신 그런 토지 소유에 대한 그런 어떤 법을 어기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즉 하나님이 세운 법을 무시하는 그런 통치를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전의 모든 왕보다 더욱 악하게 행하여, 그러면 기본적으로 악함이 뭘까요? 기본적인 악함은 여로보암의 길에 따른 거죠. 그래서 26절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여 그들의 어떤 것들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이처럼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길로 행한 것 자체는 세 가지, 크게 세 가지 죄라고 그랬죠. 금송아지 만들어서 단과 베델에서 도와 우상 섬기게 한 죄, 평민으로 제사장을 세운 죄, 그 다음에 하나님 명하지 않는 날짜에 수장절을 이렇게 지킨 죄, 이 세 가지 죄라고 그랬죠. 근데 이 세 가지 죄에 더해다가 그야말로 하나님이 명하지 아니하신 땅을 사서 자기의 권력을 위하여서 성읍을 세운 죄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께 인정받는 삶을 살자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러면 하나님께 인정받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뭡니까? 결국 하나님의 인정을 받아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께 인정받는 삶. 여러분, 누군가에게 인정을 받는다는 것의 기본은 뭘까요? 그 기본은 관계성입니다. 관계성. 관계성.
자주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소유의 인생을 살지 말고 존재 인생을 살아라 라고 말씀드리죠. 여러분, 소유의 인생이라는 건 뭡니까? 인간은 가지고 싶어하는 욕심이 한이 없잖아요. 그래서 소유를 목적 삼는 인생은 불행한 인생이에요. 기껏 목표를, 아, 나는 내 목표가 올해 안에 1억 원 만드는 거야. 그럼 1억 원 만들면 만족이 될까요? 금세 2억 원, 2억 원이 만들면 10억 원, 10억 원이 만들면 100억 원. 인간은요, 소유를 통해서는 만족을 이룰 수가 없어요. 그럼 무엇으로 만족을 이룰 수가 있는가? 존재성을 가지고 내가 어떤 존재인가라는 것이죠. 여러분, 어떤 부모에게 자식이 둘이 있는데 하나들은 소유를 목적 삼아 사는 인생이에요. 어떤 인생은 존재를 목적 삼아 사는 인생. 부모 입장에서는, 자, 아들 입장에서 그러는 거야. 나는 올해 2천만을 벌어서 3천만을 벌어서 부모에게 이렇게 뭐 해주고 그 전까지는 내가 부모님 안 찾아갈 거야. 이러고 자기의 소유를 목적 삼아서 열심히 일합니다. 그런데 올해 목표를 잡았는데 목표를 못 이뤘어. 그러니까 올해는 부모님을 찾아뵙지 못하고 내년에 목표를 이뤄서 그 목표를 가지고 부모님을 기쁘시게 해야지 이랬다 칩시다. 근데 내년에도 그 목표를 이루지 못했어. 1년 1년 이렇게 미루다가 결국 부모님을 찾아뵙지 못하고 부모님이 돌아가셨다고 생각해 보세요. 근데 다른 아들은 존재의 삶을 살았어. 자기가 비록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어찌하든지 나는 우리 엄마 아빠의 아들이지. 그러니까 우리 엄마 아빠를 내가 가까이서 항상 섬기며 사랑하며 존경하며 그렇게 살아야지. 이런 삶을 살았다 치면 부모 입장에서는 돈 잘 벌어서 그야말로 부자 돼가지고 자기를 찾아오려 했던 그 아들보다 비록 지금 거리에서 자기를 부모 삼고 늘 안부 여쭙고 이런 자식이 더 사랑스럽지 않겠어요? 하나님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무엇인가를 더 잘해서 뭔가 잘해서 하나님께 인정받아야지 이런 존재가 아니라 가장 기본은 관계성이라고 그랬죠. 내가 매일매일 하나님 내가 어떤 존재로 인정하고 살아가는가. 오늘 이 오므리는 어땠습니까? 자기 뜻대로 자기 생각대로 산을 사서 자기의 욕심을 욕망을 이루는 그런 용도로 땅을 샀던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소유를 목적 삼아 사는 인생이 아니라 존재를 목적 삼아 사는 인생. 이를 위해서는 어때요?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떤가? 우리는 늘 우리 하나님과의 관계를 점검하고 진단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그 기본이 뭡니까?
예수가 나의 구주이시요 나의 주인이심을 믿는 믿음 아니겠어요? 우리가 신앙으로 고백하는 시편 23편, 하나님은 다윗을 그렇게 귀하게 여기시고 다윗 같은 자가 없다, 다윗 같은 자가 없다 했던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다윗은 우리 하나님을 목자 삼았기 때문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러면 어때요? 다윗은 자기는 스스로가 양이라는 것을 인정한 거 아니겠어요? 양은 눈이 어두워서 목자가 이끌지 아니하면 그저 저 골짜기에 빠지고 가시에 걸리고 저 낭떠러지에 떨어지고 이런 삶을 사는 것이 양입니다. 그런데 목자가 있다면 목자의 음성을 듣고 목자가 오라 하면 오고 목자가 가지 않으면 머물고, 이게 양의 삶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삶을 사는 자의 가장 기본은 뭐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거죠. 주님의 주권, 즉 주님은 나의 목자십니다. 주 예수는 나의 목자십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며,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를 송축하리다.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는 삶. 그리고 어때요? 그런 관계성이 돈독해진 가운데 두 번째는 뭡니까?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라는 것이죠. 즉 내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 원대로 내 뜻을 이루고자 하는, 그리고는 하나님 뜻을 저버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뜻을 위하여서 내 뜻을 내려놓을 줄 아는 이런 삶을 살아가는 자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인정하신다라는 얘기입니다. 우리 흔히 그런 얘기하잖아요. 하나님, 내가 이런 일도 하고 저런 일도 하고 이런 일도 해야 되는데요. 하나님 잠깐만 기다리세요. 내가 이거 다 하고요. 근데 어떻습니까? 그러기는 너무 늦는 경우가 많이 있죠. 우리가 그런 얘기합니다. 내가 내 일을 하면 내 능력이 100일 할 때 열심히 하면 80까지는 할 수 있다. 그러나 내가 주님의 일을 해드리면 주님이 내 일을 해주신다. 근데 주님의 능력은 전능하시기 때문에 내가 내 능력 따라서 80을 했다면 하나님은 거기에 동그라미 하나 더 붙여서 80의 결과를, 800의 결과를 나에게 안겨줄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라는 얘기죠. 여러분, 시편 37편 4절에 성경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라. 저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쁘시게 해봐. 그럼 하나님이 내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줘 라는 말씀 아니겠어요? 그게 뭡니까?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는 얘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많은 내용들이 있겠지만 하나님께 인정받는 삶을 살면 첫째는 관계성이에요. 관계성. 관계성을 회복하라. 하나님과 서원한 관계, 하나님과 섭섭한 관계가 아니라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친밀한 관계를 이루기 위해서는 뭐니 뭐니 해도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주 예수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나는 관계성 회복. 두 번째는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친밀한 관계 속에서 주님이 어떻게 하는 것을 기뻐하시지? 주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하는, 이를 위해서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을 살아야겠구나. 나는 이 두 가지만 우리가 잊지 않고 행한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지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인정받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가 있다라는 사실이죠. 그러나 북쪽 이스라엘의 그런 왕들은 이 두 가지가 없었어요. 자기 욕심을 위해서 자기를 위해서 살았지 하나님의 관계성보다는 백성들의 모습을 먼저 생각했던 것이죠. 그런데 저 여러분들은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도 하나님과 관계성을 먼저 생각하고 그리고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기도했던 예수님처럼 오늘도 주 예수 그리스도의 뜻을 준행할 줄 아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 왕성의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